오빠 여기 또 이상한 거 있다. 여기 축구공을 하나 봐.
아! 이거 공 차는 홀이다.
공을 찬다고?
자, 2번 홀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.
2번 홀은 풋 골프 홀입니다.
이제 골프 하시고 처음 차는 거니까.
와, 기대된다.
경기 시작합니다.
축구잖아요. 백지훈은 잡고 가야 된다.
아, 떨린다. 떨어지는 지점.
자, 쏘겠습니다.
야, 저쪽에 백 감독님 신발끈을 다시 조여매시는데.
자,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거는 치워도 되잖아요.
잠깐 거기 나와주셔야 돼요. 예전에 그 백지훈이 아니어가지고.
제발. 제발 보여줘.
찰게요.
떨어지는 데 하지 말고 그냥 인사이드 패스로 하면 충분히 가. 자, 여기 로카트 요 사이에 요 골대를 생각하면 돼. 봐봐.
아, 감독 조금만 좀.
감독 좀 말 좀 들어.
네네네.
그 너무 지금은 너무 세. 그 정도 안 돼, 너무 세야 돼.
이렇게 차면 안 돼요?
지나가.
아니야.
지금 너무 세.
아니야, 그럼.
아니야.
그럼.
누나 너무 세, 너무 세. 안 돼, 안 돼.
길고 짧은 거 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? 저희의 영원한 라이벌 혜련 언니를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
자, 오, 좋다.
오, 잘 쳤다, 잘 쳤다.
우와!
우와, 언니! 어머, 어머.